자, 그래서 저희 케이에스 규격 여시고 여러분들은 저기 교재에다가 하나하나 메모를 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베어링부터 확인합시다. 자, 베어링의 끼워 맞춤이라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죠? 요거 찾아야 되겠죠. 자, 축이 뱅글뱅글 돌고 도니까 결론적으로 베어링의 내륜 구동일 거다. 저희가 지금 쓰는 베어링 번호가 이 다시 육이공삼 번이니까 공삼 번은 안지름이 파이 십칠이다. 무조건. 자, 그러면 내륜 회전에 사용되는 볼 베어링의 파이 십칠 이하일 때는 무조건 제이에스 오를 쓰다라고 했으니까 저희 나중에 축 그려서 캐드로 표현할 때는 무조건 제이에스 오를 쓸 거다라는 거 까먹지 마시고요. 이거는 미리 찾아놓도록 할게요. 제이에스 오다. 자, 그 다음 하우징 구멍공차라고 해서 저희들이 베어링을 감싸고 있는 거를 하우징이라고 하는데, 지금 도면을 봤더니 베어링을 감싸고 있는 게 본체가 아니고 사 번, 그죠? 베어링 하우징이 따로 감싸고 있잖아요. 근데 저희들은 어, 사 번을 그릴 게 아니라 일 번을 그릴 거니까 이 하우징 구멍공차는 안 찾으셔도 돼요. 지금, 그죠? 써먹을 게 아니니까, 저희들이 그릴 게 아니니까. 그래서 얘는 이제 패스. 무조건 찾는 거 아니에요. 저희들이 어떤 거 그릴 건지 확인을 하고 찾는 거고요. 혹시나 사 번 베어링 하우징을 그려라 라는 조건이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여기 있는 하우징 구멍공차를 찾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하우징 구멍공차에는 두 가지가 있다. 외륜이 정지하냐, 외륜이 회전하냐. 외륜이 정지하면 내륜일 거고요. 외륜이 회전하니까 말 그대로 바깥쪽에 도는 외륜이겠죠. 그래서 저희들은 내륜 구동이니까 에이치 칠을 쓴다라는 거 까먹지 마시고 찾아야 된다라고 하면, 자, 지금은 베어링 옆에다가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이 다시 육이공삼 번에다가 파이 십칠에 제이에스 오라고 미리 메모를 해 놓으시면 나중에 캐드로 변환하신 다음에 치수 기입하실 때 까먹지 않고 끼워 맞춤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베어링은 파이 십칠에 제이에스 오를 써야 된다는 거 메모. 자, 그 다음 이제 축을 봤더니 어, 기어랑 풀리가 끼워 맞춰지는 부분이 있네요. 그죠? 어디에 끼워 맞춰지냐? 당연히 키홈이라는 부분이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 키홈의 치수를 찾아야 된다. 그러면 키홈은 축지름을 알아야 되니까 축지름을 봤더니 하나는 파이 십칠이 될 거고요. 풀리 물려 있는 쪽은 어차피 저희들 베어링에 끼워 맞춰질 거니까 베어링에 끼워 맞춤과 똑같은 치수값을 가질 거니까 파이 십칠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자, 기어는 끼워 맞춤이 있는 게 따로 정의가 없으니까 자로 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끼워 맞춤이 있는 부분 자로 한번 재봤더니 얘도 파이 십칠이 나오더라. 그래서 두 개 다 축지름이 파이 십칠인 키홈을 찾아야 되겠네요. 자, 키홈을 찾읍시다. 그래서 얘를 메모를 할 거예요. 키홈이 이십이 번인가 이십일 번일 거예요. 키홈. 자, 단면도 상에 사각형이 있고 중심선이 있으니 중심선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으니 양쪽 둥근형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얘 형태를 쓸 거고요. 자, 얘에 있는 값을 찾아야 된다. 비 원, 비 투, 티 원, 티 투를 찾을 건데 적용하는 축지름으로 찾아야 되니 파이 십칠 이하라고 하는 십이부터 십칠 있는 이 부분을 찾아 쓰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저기 기어랑 풀리 또는 빈 공간에다가 키홈의 치수를 메모를 하시는데 오, 비 원은 비 원은 보통형을 쓸 거고 그래서 엔 구가 될 것이며 그래서 오, 엔 구, 비 투는 오, 제이에스 구 대문자. 자, 티 원은 이 점 삼, 아, 삼 점 영. 자, 티 투는 이 점 삼 인데 공차값이 전부 다 플러스 영 점 일에 영이 붙는다라고 해서 비 원, 비 투, 티 원, 티 투의 치수값을 찾아서 메모를 미리 해 놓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이제 규격 찾아야 되는 거는 이제 그것만 찾으면 되겠네요. 저희들 뭐죠? 어, 이 번 A형으로 되어 있는 V벨트 풀리. 자, 벨트 풀리를 또 찾아보자고요. 벨트 풀리 삼십 번인가요? 삼십.
사십 번이네요. 자, 사십 번. 자, A 타입을 사용해야 되고요. A 타입을 사용해야 되고, 그 다음 호칭 지름이라는 거는 저희들 중심선부터 아래쪽에 있는 중심선까지가 호칭 지름이다. 마찬가지 얘는 자로 측정을 하시면 되고요. 자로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시면 저희들 지금 다반도면에 V벨트 풀리가 없습니다. 재셔야 돼요. 자, 자로 한번 측정을 해보시면 얼마가 나오냐면 어, 팔십이 나오네요. 그래서 파이 팔십이니까 저희들이 쓸 거는 얘를 쓰자. 그죠? 자, 알파 각도는 삼십사 도를 써야 되고요. 알파 L 구 점 이, K 사 점 오, 케이 제로, 팔. 자, 얘는 한 줄 그리니까 이 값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두 줄 길이 이상일 때만 이를 쓸 거니까 한 줄 길이라서 이는 패스. 자, 한쪽 단으로 길이는 F값 십, 알 일, 이, 삼는 여러분들이 물결이니까 쓰고 싶은 거 쓰시는데 그냥 몰아서 큰 거 쓰자고요. 알 일은 영 점 오, 알 이는 이, 알 삼는 아, 일, 알 삼는 이 이렇게 큰 값 몰아서 쓰시면 되실 것 같고요. 마찬가지 규격까지 다 찾아 놓자고요. 자, 당연히 지금 K 값이 사 점 오, 아래쪽도 사 점 오가 될 거니까 사 점 오, 사 점 오는 구니까 전체 바깥 지름은 파이 팔십구가 당연히 나올 거고요. 자, 팔십구면 요거죠. 그래서 바깥 지름의 허용차는 파이 팔십구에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육을 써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저희 V벨트 풀리 기어 같은 거는 뱅글뱅글 돈다. 뱅글뱅글 도는 놈에는 흔들림 공차를 넣는다라고 했고요. 자, V벨트 풀리를 이렇게 잡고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바깥 지름과 당연히 폭에 대한 치수가 나올 거고요. 자, 바깥 지름은 파이 팔십구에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육이라고 하는 공차값 넣는 거 까먹지 마시고, 자, 바깥 둘레에 흔들림 홍차값이 영 점 삼, 림 측면에 흔들림 허용차값이 영 점 삼이니까 나중에 기하 공차를 표시하면 흔들림 위에 영 점 삼에 datum A, 뭐 B 넣으시면 되겠죠. 마찬가지 림 측면이라고 하는 전체 폭에도 흔들림 공차 똑같이 영 점 삼에 datum A라고 하는 부분이 들어가실 겁니다. A, B, C, D 여러분들 넣고 싶은 거. 그러면 이 부분도 해결이 됐고요. 자, 그 다음 위에 봤더니 형별에 대한 알파 각도의 허용차는 도를 써야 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나중에 치수 기입할 때 삼십사 도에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도 놓는 거 까먹지 마시고, 자, K의 허용차 값은 플러스 영 점 이에 영이라고 했으니까 K가 사 점 오가 나오면 나중에 캐드에서는 플러스 영 점 이에 영이라고 일반 공차 넣으셔야 되고요. 자, 두 줄 그리니까 굳이 한 줄 그리니까 F 값은 필요가 없으실 것 같고요. 이 값. 자, F는 한쪽에 대한 폭값인데, 자, 저희 벨트 풀리를 이렇게 그렸다라고 하면 가운데 중심선이 하나 있을 거고요. F 치수를 꼭 넣자. 한쪽 길이. 얘가 만약에 십이다 라고 하면 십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넣어주시면 여기 있는 공차값 다 넣은 거고요. 그 다음에 끼워 맞춤이 아닌 요거 다듬지기요. 와이와이, 엑스엑스, 그리고 F 값이 있는 한쪽은 X 쓴다는 거 까먹지 마시고. 자, 그러면 저희들 규격을 다 찾았네요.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규격은 다 찾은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맞게끔 이제 도면을 하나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나머지는 이제 다 자로 측정하셔야 되는 거라서 자로 측정하면서 축, 기어, 풀리, 본체를 한번 같이 모델링하고 투디 변환하고 출력도 한번 같이 한번 오늘은 요거를 깔끔하게 마무리를 줘봅시다. 자, 저희 조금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모델링부터 하도록 할게요.